실탄 사격에 대한 경험이 전무하다면 12게이지를 사용하는 산탄총을 한번 쏴봐. 12게이지가 주는 반동, 화약내음, 섬광 등 수많은 요소들이 어울려서 폭발하는 탄약이거든. 그런 탄약을 반자동으로 사격할 수 있다면 얼마나 재밌을까? 무식한 총이지만 디자인은 정말 수려해. 그립감에 많은 신경을 쓴 M-LOK handguard와 인체공학적인 개머리판, 다양한 굴곡이 있는 상하부 리시버는 독특하게 디자인되어 있어. 디자인뿐만 아니라 쏘는 맛도 아주 일품이야. 12게이지의 반동이 굉장히 정제돼서 몸에 들어와. 앞서 말한 디자인적 요소들 덕분에 반동을 잡기도 수월해. 운 좋게도 동일 탄종의 다른 산탄총도 쏴봤는데 이 총과 비교하면 그냥 선녀야 선녀. KSG-12에 대한 이야기는 영상으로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 자세한 이야기는 그때 봐줘. 지금까지 이야기해본 걸 종합하면 디자인도 이쁘고 화력도 좋고 쏘는 맛도 있잖아. 모든 총이 그렇지만 장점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 한 가지 아쉬웠던 부분이 있는데 장탄수가 조금 아쉬웠어. 이 문제는 확장탄창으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야. 이 총이 가진 재미에 비해서는 사소한 문제지. 우리가 느꼈던 이 재미를 이번 영상을 통해서 같이 느껴봤으면 좋겠어. 그냥 존나 재밌는 반자동 산탄총.